선생님, 저희 또 이렇게 오랜만에 또 뵀어요. 한 달가량 되셨죠?
십일월 일일 날 시작해가지고 벌써 한 달 좀 아직 안 된 것 같은데 좋은 댓글 많이 달아주셔서 감사하게 잘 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좀 쑥스러우시겠지만 한번 <laughs> 읽고 나서 답변해주는 형식으로 해보시면 어떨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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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태욱 원장님 수술 실력에 있어서는 가히 원탑입니다. 발목이 안 좋아서 여러 병원 치료받았는데 유태욱 원장님께 수술받고 말끔하게 나았습니다. 사실 요 댓글이 제가 제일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 물론 쉬운 환자들은 누구든지 잘 치료할 수 있겠지만 그렇게 어려운 분들을 제가 잘 치료했을 때 제가 뿌듯함을 느끼고, 사실 이런 분이 너무 많아서 이분 <laughs> 제가 정말 누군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평발로 인해서 지금도 한 번씩 족저근막염이 있는데 유원장 덕분에 삶의 질이 많이 좋아졌습니다. 족부 명의로 추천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다들 친절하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제가 사실 친절한지 저는 잘 모르겠거든요. <laughs> 그래가지고 감사하게 제가 듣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볼 때마다 이렇게 댓글에 하나씩 있는 거 보면서 재미도 있고 더 열심히 하려고 하는 마음도 다잡다 보니까는 좋은 글 댓글 많이 달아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원장님, 오늘은 어떤 컨텐츠를 준비하셨을까요?
이름하여 발통증 베스트 오에 대해서 하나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위 바로 발목 염좌입니다. 발목을 삐끗하시고 발생되는 발목의 내외측에 있는 인대 손상을 저희가 발목 염좌라고 하고 있습니다. 십 분 전에도 고등학교 삼 학년 친구가 학교 끝나고 학원 가는 길에 발목을 삐끗해서 오셨습니다. 다행히도 파열이 정도가 심하지 않으셔서 수능 끝나고 다시 그분은 제가 뵙기로 했습니다. 수험생들 화이팅 하십시오. 사 위는 내향성 발톱입니다. 발톱이 아픈데 뭐 병원까지 가냐 하실 수 있겠지만은 발톱에서 막 고름이 줄줄 나오고 아파서 걷기도 어려운 분이 종종 계십니다. 족부 전문 병원에서 내성 발톱, 내향성 발톱을 잘 치료하고 있습니다.
저도 약간 고통을 받고 있는데 일상생활에서 지킬 수 있는 그런 게 있으면 뭐가 있을까요?
예. 발톱 깎는 거에 대한 교육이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습관적으로 발톱을 짧게 깎는 분이 계시는데요. 발톱을 너무 짧게 깎게 되면은 발톱의 가장자리 주변부터 새로 자라는 과정에서 발톱 주변에 있는 피부 조직을 찔러서 아프신 경우가 있는데, 사실 그런 것을 잘 하는다 하더라도 선천적으로 발톱 모양이 너무 두껍거나 체격이 크신 분들, 갑작스럽게 살이 많이 찌거나 꽉 조이는 신발을 신으셔서 발톱이 쪼였을 때 그때 염증이 생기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초반에는 물론 민간요법, 뭐 당연히도 소독하시고 소염제, 항생제 드시고 하실 수 있지만은 그런 걸 해도 치료가 나지 않는 경우에 있어서는 참지 마시고 병원에 내원하시면 저희가 쉽게 잘 치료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삼 위는 무지외반증입니다. 엄지발가락을 무지라고 하고요. 몸의 중심에서 바깥쪽으로 치우치는 것을 외반이라고 하는데, 초반에는 엄지발가락만 아프시다가 시간이 지나면 엄지발가락이 변형이 되고 관절염이 발생하고 발볼이 넓어지다 보면은 발가락 사이사이가 아픈 지간신경종, 새끼발가락이 아픈 소건막류, 발등 관절염까지 동반되는 경우가 많이 있기 때문에 병을 키우지 마시고 초기에 병원 내원하셔서 치료받으시길 추천드립니다. 발가락 일 번, 이 번 사이를 벌리는 뭐 실리콘, 스페이서 그러한 보조기는 진행을 늦춘다는 보고는 정해져 있습니다. 하지만 다시 정상으로 돌아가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요. 각도가 약할 때 초반에 수술하시는 것이 오히려 더 결과도 좋을 수가 있고, 수술하면은 뼈에다가 핀 또는 나사를 고정을 하게 되는데 참다 참다가 할머니가 돼서 할아버지가 돼서 뼈가 약한 상태에서는 핀 나사가 움직이게 됩니다. 그래서 초반에 발 모양이 예뻤다가 시간 지남에 따라 다시 재발하는 경우도 있는데, 혹시 아파하시는데 참고 계신 분 있으면은 서울필병원에 같이 한번 모시고 내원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위는 바로 아킬레스 건염 선택해 보았습니다. 구두 같은 거 많이 신으시고 운동 많이 하실수록 뒤꿈치 쪽에 아파하시는 아킬레스 건염 환자가 은근히 많습니다. 보통 초반 치료는 약물 치료, 스트레칭, 물리치료 중에 체외 충격파라는 치료를 많이 해드리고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런 치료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통증의 호전이 없거나 계속 악화되는 경우에 있어서는 초음파 또는 엠알아이 검사를 추천드립니다. 파열이 부분적으로 동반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이러한 경우 치료나 입원 기간, 금전적인 손상이 매우 클 수 있기 때문에 스트레칭을 제일 기본으로 해보시다가 그래도 아프심이 지속되시면은 내원하셔서 전문의의 진찰을 받는 것이 좋겠습니다.
아킬레스 건염에 걸리면은 아예 못 걷나요?
조폭 영화에 많이 나오죠. 뭐 아킬레스를 끊어버리면은 거의 되는 것처럼 표현하고 있는데, 아킬레스건이 파열돼도 걸을 수 있습니다. 단지 걷는 힘이 약해지고 장딴지 근육이 약해지다 보니까는 뛰거나 하는 파워가 약해져서 일상활동에 약간 불편함이 있는 것 뿐이신데요. 붓거나 그런 건 있지만 못 걷진 않습니다. 아킬레스가 칼로 싹 베인 것처럼 오시는 분이 종종 있습니다. 그런 경우도 오셔서 수술받고 삼 개월 정도 후면은 농구, 축구, 등산할 수 있을 만큼 회복시켜드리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마지막 진짜 대망의 일 위는 뭘까요?
지간신경염과 말초신경염으로 고르고 싶습니다. 지간신경염, 아까 무지외반증 말씀드릴 때 발가락 엄지가 넓어지면서 사이가 압박돼서 사이사이 지나는 신경이 붙는 걸 말씀드렸었는데요. 무지외반증과 동반된 것도 물론 발생할 수 있지만 엄지발가락은 정상적이고 예쁨에도 불구하고 발가락 이 번, 삼 번, 삼 번, 사 번 사이가 전기가 오듯이 너무 괴롭게 아프신 분이 있는데, 발의 아치가 높으신 분들은 체중이 뒤꿈치랑 앞꿈치에 많이 치우치게 됩니다. 또 하나는 뼈의 길이가 보통은 엄지랑 이 번 높이가 일정한 게 좋으신데 이 번 발가락, 삼 번 발가락 발등뼈가 긴 분이 있습니다. 장중족증이라고 표현하는데요. 그런 분들은 걸으면서 이렇게 체중을 싣고 나갈 때 엄지발가락에 해야 될 체중을 이 번, 삼 번이 많이 집중되게 되다 보니까 정상적으로 지나가는 신경이 붙게 됩니다. 이 노란 것들이 신경에 주행하는 모습인데요. 정상적으로는 두께가 한 이 밀리미터, 삼 밀리미터 미만인데 십 밀리미터 이상으로 커진 분들은 수술까지 고려를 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수술을 해도 결과가 안 좋은 분이 은근히 많다는 것입니다. 아직까지도 해결이 명확하게 되지 않는 질환이기 때문에 족부에서 가장 아픈 통증으로 좀 보고 있습니다. 말초신경염도 아까 말씀드렸었는데요. 걷는 거랑 관계없이 그냥 누워있거나 가만히 앉아있어도 발바닥이 얼얼하다, 뭔가 붙은 것 같다. 특히 이건 어르신들, 할머니 할아버지가 많이 계시는데, 저희 사실 할머니도 지금 구십오 세 할머니가 계시는데 아직 제가 이걸 해결 못 해드렸습니다. 뭐 약을 드려도 별로 차도가 없으신데, 모든 게 어렵겠지만은 그 신경에 관련된 질환이 아직까지는 저도 어렵고 환자분들께서도 제일 어려워하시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발통증 베스트 오라는 그 주제로 말씀드렸지만 사실 자기가 해당되지 않는 분도 많이 계실 겁니다. 서울필병원 오시면 제가 정확하게 진단하고 아프지 않게 해드릴 수 있기 때문에 참지 마시고 내원하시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나오는 모든 영상에 대해서도 많이 구독해 주시고 더욱더 발전하는 서울필병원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